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그 스피노메드에 대해서 상담 좀 할까 싶어서 전화드렸거든요.
음, 아, 네, 말씀하세요.
네. 제가 T12번이 골절이 됐어요.
네. 언제요?
그래서 이제 T12번이 골절이 됐는데 보조로 지금 2달 정도 하고 있거든. 시술은 안 하고요.
두 달이요?
네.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70대예요. 77세예요.
77세요?
네.
어떻게 하다가 골절되신 거죠?
교통사고로. <laughs>
교통사고. 어떤 교통사고?
네. 관광버스 교통사고.
아, 관광버스에서 어디 가다가 부딪혔나 보죠?
네, 관광버스에서 이제 제가 제일 뒷좌석에 앉다 보니까 관광버스가 급브레이크를 잡으면서 제가 차 안에서 뒹굴었어요.
아, 네. 그리고 지금 두 달 됐는데 어떠셨어요?
지금 2달 정도 됐는데 아직 병원에서는, 충대병원에서는 보조 치료를 하자 그러거든요. 왜 그러면 제가 강직성 척추염이 있어요.
어떤, 아, 강직성 척추염이 있다고요?
예, 그래서 시멘트 시술을 조금 더 안 하는 게 좋다는 식으로 자꾸 말씀하시더라고요.
안 하는 게 좋죠. 당연히 골시멘트는 안 하는 게 좋은 거지, 뭐 해서 좋은 건 없어요. 원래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예.
아니, 왜 그러냐면 이제 단장이 막 그거 통증이 없다 그러더라고 하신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요.
아니, 통증이 문제가 아니라 통증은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좋아지게 돼 있어요. 우리가 방망이로 어떻게 얻어 맞았어요.
아, 그래요? 응. 응, 응.
처음에는 무진장 아프죠. 한 2주 동안은 멍이 들고 아프죠.
네네.
근데 2주 지나면 아파요, 안 아파요?
<laughs> 아프죠.
안 아파요. 2주 지나면 사그러지잖아요.
아, 그래요?
우리가 칼에 베인 상처는 처음에 아파요, 안 아파요?
아프죠, 당연히.
근데 좀 시간 지나면 어때요? 가라앉죠? 평생 아파요?
그래도 뭐, 그거는 모르겠어요.
평생 아파요?
저도 아직까지 힘드니까.
칼에 베인 상처도 2주 정도 지나면 아물고 안 아프잖아요. 그다음부터는 가라앉잖아요. 통증이란 게 원래 그런 거예요. 통증은 처음에는 아프지만 이게 서서히 뇌에서 통증을 이제 억제를 하게끔 자꾸만 저기 하다 보면 이제 서서히 좋아지는데 그 통증을 못 견뎌서 뭘 한다라는 얘기예요.
네네.
병원 가면은 뭘 하자고, 병원은 어차피 돈을 버니까 뭘 하자고 하는 거지. 그게 가만 놔두면 좋아지는 건데, 예, 그래서 뭘 하는 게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골절이 됐으니까요. 골절이.
골절 됐어도 우리가 기부스 하잖아요.
네. 네네.
손골절되고 다리 골절되면 뭐예요? 기부스예요. 기부스하고 한 달, 두 달 기다리면 좋아진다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무슨 약을 쓰는 게 아니고요.
음,
뭘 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뼈가 뭐 두동강이 났으면 그거는 그때는 수술을 해야 되지만은 그런 골절은 아니거든요.
음,
그런 사람은 100명 중에 한 명밖에 안 되는 사람이고, 그러니까 수술이 필요 없다라는 얘기예요.
음, 음, 음,
거의 99%는 수술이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아파서 수술한다, 아파서 뭘 한다라는 게 잘못되었다는 얘기예요.
음,
그 병원들은 아파서 뭘 해달라고 그러면 아유 돈 받으니까 해주는 거예요. 몇백만 원 버니까.
음, 음,
근데 그걸 뭘 해주긴 해요. 안 해도 그냥 기다리면 좋아지는 건데 단지 척추에는 기부스를 옛날 100년 전에는 기부스를 했어요.
음,
몸통에다가도 기부스를 했어요. 석고 기부스를.
음, 음,
지금은 현대가 이제 많이 발전되다 보니까 석고 기부스는 안 하고 이제 대신에 척추를 보호해주고 자세를 유지시켜줘야 돼요. 제일 중요한 거는요.
음,
자세를 유지를 못 시켜주면은 이게 굽어지면서 등이 굽어지고 점점 점점 꼬부랑이 된다 그래요.
음,
그래서 뼈가 붙을 때까지 자세 유지를 시켜주는 보조기.
음,
근데 병원에서 준 보조기는 자세를 유지시켜주는 게 아니라 몸통을 조여서 못 움직이게 하는 보조기고요.
네.
스피노메드는 자세 유지를 시켜서 좋아지게 만들어준 그 환경을 만들어주는 더 훨씬 더 발달된 보조기라는 뜻이에요. 이게 현대 나온 가장 최근에 나온. 그래서 앞으로는 이것들이 점점 점점 인식이 되면은 사람들이 스피노메드가 좋다는 걸 인식하고 살 텐데 사람들이 아직 그런 걸 인식을 못해요.
음,
몰라요. 그리고 의사들도 모르는 의사가 많아요.
음. 제가 안 그래도 여쭤봤어요. 그 교수님한테. 잘 모르겠는데 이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의사들도 아직 몰라요. 왜냐면은 우리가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이 처음 나오면은 그 처음 나온 거를 몇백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좀 돈 있는 사람들은 얼른 좋다는 걸 아니까 사지만은 일반인들은 아유 비싼 거 뭐 어쩌고 뭐 그게 뭐 필요가 있어 전화만 되면 되지 이렇게 해서 안 샀단 말이에요. 처음에는.
음,
근데 시대가 가면 갈수록 스마트폰이 기능이 많이 일상생활 도움이 되니까 다들 쓰잖아요. 안 쓰는 사람 없잖아요, 이제. 예, 비행기가 새로 처음 나왔을 때도 비행기 나왔는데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저거 타다가 하늘에서 떨어지면 다 죽는데 저 비행기를 왜 타 그랬죠, 옛날에.
음.
근데 지금 비행기 안 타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laughs>
시대가 발전돼서 인식이 바뀔수록 아, 이게 좋다는 걸 아는 사람들은 이제 다 쓰게 돼 있어요. 이게 이 스피노메드도 나온 지가 벌써 20년이 넘었어요. 그런데도 아직 인식이 안 됐기 때문에 뭐 안 쓰는 거고, 독일은 이미 스피노메드가 거의 뭐 이제 척추압박골절, 골다공증성 척추압박골절이면 다 쓰는 추세로 지금 바뀌었어요, 이미.
그래요? 음, 음, 음,
우리나라는 <laughs> 아직도 지금 먼 거야. 아직도 멀었어. 근데 점점 점점 저희도 저희가 이거 시작한 지도 11년째 넘었거든요.
음, 어, 어,
그래서 사람들이 아, 좋다는 걸 알고 사는 분들이 이제 점점 문의가 와요, 저희도.
음.
네. 뭐 더 이상 뭐 또 어떤 거 설명드릴까요?
<laughs> 안 그래서 제가,
예, 이제 선택만 하시면 돼요. 제가 정말 11년째 왜 하고 있겠어요? 안 좋은 거, 안 팔리는 거 제가 여태까지 하고 있었으면 벌써 저는 굶어 죽어도 몇 번은 굶어 죽었을 거예요.
아니, 그래서 사장님 있잖아요. 제가 보조 등기, 보조 그거로 지금 주다를 하고 있거든요. 딱 2개월 됐거든요.
네, 네.
10월 26일 날, 아니, 사고가 나.
네. 근데 2개월이 문제가 아니고요. 2개월이 문제가 아니고요.
네네.
척추압박골절 당한 사람은 뼈가 붙는 시간이 3개월에서 4개월이 걸리고 자세를 계속적으로 유지하는 기간은 최소가 6개월, 젊은 사람들은 5, 6개월, 조금 나이 있으신 분, 어머님 같으면은 최소 1년은 착용을 해주셔야 자세를 계속적으로 유지가 되면서 2차 골절이 안 와요.
네.
근데 이 자세 유지를 못하면 2차 골절이 또 와요. 그래서 무섭다라는 거예요. 한번 노인들이 척추압박 골절 당한 사람들이 2차 골절, 3차 골절 심하면 진짜 계속 해마다 골절됐다는 분이 있어요. 해마다 골절됐다.
그러더라고요. 제 아시는 분 그렇더라고요.
골다공증이 계속 진행이 되면서 자세가 안 좋으면 2차 골절, 3차 골절이 더 빨리 오는 거예요. 그래서 자세 유지가 중요한 거예요. 골다공증 치료는 솔직히 말하면은 노인들은 잘 안 돼요. 약을 몇 년을 먹어도 잘 안 돼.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자세 유지를 시켜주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골다공증을 그렇다고 치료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골다공증은 음식에서 치료를 해야 돼요. 음식으로. 칼슘이 많은 생선, 두부, 약으로 치료하는 게 아니에요. 약으로 치료한다는 잘못된 생각들을 많이 갖고 계세요. 사람들이 병원 가면 약 주고 주사 맞자 그러고 병원들은 돈 벌기 위해서 그걸 자꾸만 권하는 거지 정말 좋아서 권하는 건 아니에요. 정말 좋은 거는 음식이라는 거예요. 음식이 제일 중요한 건데 그걸 병원들은 얘기를 안 해줘요. 왜 안 해주겠어요? 병원 자꾸 오라고 하는 거예요. 의사들도 먹고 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솔직히 저는 제가 신념을 갖고 있는 게 정말 올바른 걸 알려줘야 되는데 의사들이, 우리나라 의사들이요.
그래도 사장님 있잖아요. 이걸 착용을 하게 되면 여름 같은 경우는 조금 힘들겠네.
네.
더워서, 그죠?
여름에는 정 더울 때는 좀 벗어놓고 있긴 하지만 지금 아직 겨울이잖아요. 어머님이 지금부터 착용하셔도 최소 4, 5개월은 열심히 찰 수가 있고 여름에는 그때 되면은 하루 종일 차질 않아요.
이거는 그러면 사장님 하게 되면 밤에도 하고요.
그때는 하루 종일 차질 않아요. 3개월 정도 지나고 나서부터는 하루 4시간 정도씩만 착용해 주시면 자세를 인식을 시켜주는 거예요. 자세를 인식을 시켜줘야 내가 잘못된 자세를 바르게, 원래는 스피노메드 없이 할 수도 있어요. 뇌 인식을 시켜주면. 근데 그 뇌 인식을 시켜주기까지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스피노메드로 교육을 시켜주는 거예요. 이 장치가 척추를 처음에는 잡아주고 자세를 유지시켜주는데 도움을 주면서 나중에는 자세를 인식시켜주는 거예요. 자세 연습을 시켜주는 운동 효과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착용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뭐, 이게, 사장님 이거는 무슨 의료보험 혜택이 되나요?
그거는 아직 우리나라가 비보험이에요. 우리나라 건강보험이 엑스레이는 건강보험을 해주고 MRI는 건강보험을 안 해주잖아요.
이게요? 네네네네, 네네네네.
그런 구조예요. 우리나라, 그러니까 싼 거, 우리나라 재정이 싼 거는 해주고 비싼 건 못 해주는 재정이에요. 의료보험이. 그래서 스피노메드가 조금 독일 거다 보니까 가격이 좀 높아요. 비싼 게 사실이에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실질적으로는 건강을 위해서는 너무 좋은 거예요. 병원비를 줄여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사장님 이게 제가 하려면 이건 얼마 정도 줘야 돼요?
어디세요, 지역이?
세종이에요.
세종이면은 저희가 출장을 나가야 되기 때문에 60만 원 생각하셔야 돼요.
네.
출장비까지 해서.
출장비까지 했어요?
네.
그러면 제 규격에 딱 맞게 이렇게 해주는 건가요?
몸에 맞게 해드려요. 저희는 이 척추 모양이 사람마다 다 다르거든요.
네.
그거를 뒤에 부목이 있는데 그 부목을 다 저희는 맞출 수가 있어요. 몸에 맞게. 그게 한 번에 가서 한 번에 다 그게 끝납니다. 한 시간이면 다 끝나요. 그 바로 착용할 수가 있어요.
아, 그래요?
한 시간이면.
그러면 제가 이제 예약을 하면 사장님 오시는 거예요?
저희 직원이 다닐 거예요. 저희 담당자가 따로 있어요. 다니는 담당자들이. 예약을 해주시면.
조금 더 저렴하게는 사장님 안 되나요?
어머니, 저렴하게가 아니라 지금 환율이 너무 급등을 해서 지금 내년 1월 1일부터 5만 원씩 올라요, 가격이.
<laughs>
제가 미리 써놨어요. 한 일주일 전에 이제 가격 오를 거라고 제가 예약을 미리 다 써놨어요. 예, 내년부터는 올릴 거예요.
그래요? 그래요?
환율이 지금 1,450원 하던 게 지금 저희는 유로화잖아요. 독일이니까.
네.
지금 1,750원까지 올라갔어. 그래서 지금 너무 많이 올라서 지금은 안 올릴 수가 없어. 예.
그러면 하나 해주세요, 그러면.
문자를 드릴 테니까 거기 주소하고 키하고 체중하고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리고 아마 내일 방문 드릴 수 있을 거예요.
내일은 제가 안 되고요.
그러니까 그거는 담당자가 연락을 드리면 그때 스케줄을 맞추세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네, 알았습니다.
네.
네. 네.